그래, 형준이 꽂아줘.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이고 형준이 아이고 이쁘다.
없어 없어. 아이고 이쁘다. 그치?
아이고 이쁘다.
형준이 캐롤 캐롤 한번 부르자. 캐롤.
아 캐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 울고 싶다.
울면
우리 지금 반 했나요? 지금 반 절반 정도 했나요, 우리가?
음.
오 분 쉬어야 된대.
어, 야, 삐니 어디 갔니? 너 다시 다시 갖고 간 거 아니었어?
찾아갖고 꽂아서 나와야 되겠다. 머리에다가.
찾아가지고 이따가 다음 다음 쉬는 시간 때 찾아.
다시 갖고 간 거 아니었어? 안 갖고 갔어? 어, 근데 왜 어디 갔지? 나 아까 끼려고 그랬는데 없어갖고 못 꼈거든. 찾아주지 말고 잠, 잠시 휴식 좀 하고 오겠습니다.
우리도 쉬었다 올게요.
찾아봐야겠다.
똑같은 노래지만 계속 들어줘.
너와 자주 가던 카페 우연히 지나쳤어. 아무렇지 않던 나 그게 조금 이상해. 이게 가능한 걸까? 시간이 지났을까? 그렇게
형준이만 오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네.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안 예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안 예쁘네. 이게 뭐야?
야, 솔직히 초등학교 때 엄마 귀걸이 이렇게 안 해봤다.
귀걸이야, 귀걸이? 그래요? 여기로 가야겠다. 오!
나의 모든 내일을 다 너를 위해 쓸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오늘 같이 오늘 했어요? 아, 그거를 오늘 날짜로 하고. 네.
내 하루에 있어 넌 마치 아메리카노 같아. 하루라도 놓치면 I'm trembling, I'm handling. Tell me what I want now. 너도 이미 알고 있잖아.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예쁜 girl, 내가 원한 걸. 네 생각에 잠이 안 와. 네가 곁에 있어야 살 것 같아. Love with you, love with you. 더 못 참을 것 같아. 내가 지금 전화해. 어서 내게 와줄래? 너를 위해 준비한 로맨틱한 분위기. I just wanna love with you. 그냥 오늘 하루만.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